지금 이재명 씨와 원희룡 씨를 본다 그러면 지금 이재명 씨를 보면 있잖아. 이게 딱 그 말이 딱 맞는 거예요. 개천에서 용나고 지금 올해 같은 운이 갑진년 되면서 용이 여의주를 물고 하늘로 올라가는 격이거든요. 그럼 어떻게 막아? 못 막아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오늘 두 인물 준비하게 됐고요.
네.
원희룡 장관과 이재명 의원이 이제 총선에서 붙는다는 이야기가 좀 있어요. 과연 좀 누가 이길까요, 선생님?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운기도 각각 봐주시고 좀 어떨지 좀 알아보겠습니다.
네.
일단 정보 제공하겠습니다.
네.
<laughs>
자, 이재명 씨하고 원희룡 씨. 자, 우리 이재명 씨는 내가 여러 번 컨텐츠 찍은 것처럼 이재명 씨는 고난고난 넘어가지만 이제는 흔들리지 않은 큰 바위같이 이렇게 느껴집니다.
네.
오늘 또 점을 보니까 이게 볼 때마다 다른 그런 화경을 보여주시는데 단단한 바위, <laughs> 단단한 바위처럼 딱 이렇게 우뚝 서 계시네. 자, 그리고 원희룡 씨. 제가 이제 원희룡 씨에 대해서 지금 잠시 이렇게 지금 사주 보고 이렇게 풀지만은 우리 원희룡 씨 같은 경우는 굉장히 눈치도 빠르시고 승부욕도 좋으시고 말재주도 좋으시고 그렇지만은 지금 총선을 앞두고 지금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 내가 이렇게 볼 때 원희룡 씨가 만약에 대선을 꿈꾸신다고 한다면 거기까지는 그 기운까지는 이 대통령의 자리까지는 못 올라갈 것이다.
네, 맞아요.
난 이렇게 보여집니다. 물론 이제 이렇게 통솔력이나 승부욕이나 이렇게 뭐 어휘력이나 여러 가지 다재다능하신 분으로 보여주시고 한 나라를 책임지고 이끌어 나가는 대통령의 자리까지는 그때 거기까지는 기운이 미치지 못하고 이 운기가 약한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재명 씨와 원희룡 씨를 본다 그러면 지금 이재명 씨를 보면 있잖아. 이게 딱 그 말이 딱 맞는 거예요. 개천에서 용나고 지금 올해 같은 운이 갑진년 되면서 용이 여의주를 물고 하늘로 올라가는 격이거든요. 그럼 어떻게 막아? 못 막아요. 이게 나라가 시끌시끌하고 저기 윤 대통령께서 뭐 정치를 잘하는 못하는 국민들이 말이 많지만 이런 저런 걸 다 떠나서 이재명 씨의 기운을 읽자 그러면 이게 용이 여의주를 물고 하늘로 올라간단 말이야. 그거는 아무도 침범을 못하는 거예요. 근데 원희룡 씨의 기운을 보자 그러면 우리가 제자들이 기도할 때도 이게 이렇게 범과 용이 같이 이렇게 양옆을 지켜준다고 그러거든요. 근데 원희룡 씨는 그런 힘은 있어. 그런 기운은 있단 말이야. 그렇지만 뭔가가 받쳐져서 떠 올라가는 뭐 이렇게 그렇게까지는 보여지지가 않아요.
지금 그 원희룡 씨가 이재명 의원이랑 계속 붙는다 이런 얘기가 많은데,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제 이재명 의원 같은 경우는 이제 하늘로 올라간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그 이재명 의원이 승리가 확실한 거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기운적으로 봤을 때는 어떻게 그런 기운을 막아? 막지 못해요. 이거는 진짜 우리가 왜 우리가 구슬해갖고 천기를 받아서 천운을 받아서 막 큰 부자로 재벌로 사는 그런 게 있잖아. 근데 이분 자체는 지금 이재명 씨 같은 경우는 뭐 점도 안 보는 사람이라고 내가 들었는데, 근데 이 천운이 지금 받쳐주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운기 자체가 지금 이분을 지금 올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는 막을 수가 없어. 이거는.
올해랑 그 이재명 의원이랑 좀 잘 맞는 해인가요?
이재명 씨가 그래도 많이 참고 기다렸던 그 결과물이라고 해야 되겠지? 그래서 이거는 그냥 이 뭐 조상의 공덕으로 조상으로 이렇게 도와주는 그런 운기하고는 틀리게 이게 하늘의 기운에서 받쳐주는 운이다 라는 이게 지금 천운을 갖고 계시는 것 같아. 네.
그 승리는 진짜 확실하겠네요. 진짜.
제가 볼 때는 그래요. 제가 볼 때는. 적군, 지금 보면은 이재명 씨 같은 경우는, 이게 우리는 기운적으로만 보는 거 아니야. 기운적으로 봤어도 지금 적군도 지금 아군으로 이끌고 가는 힘이 있단 말이야. 자석처럼 당겨지는 힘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기운이 있기 때문에. 근데 원희룡 씨를 보면 있잖아요. 이거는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지? 이게 딱 어느 지점에서 내가 한번 승부하고 싸워볼 만하다 하면은 도전은 하지만 아니다 싶으면 적을 안 만들어. 원희룡 씨는 적 안 만들어요.
어떻게 보면 좀 머리가 좀 좋으신 거 아니에요?
<laughs> 그죠?
<laughs>
현명한 거지. 적을 많이 만들어서 뭐해. 원희룡 씨는 만약에 저 사람 별로 안 좋아해. 또 얼마든지 웃으면서 탁 하실 수 있는 분이야.
알겠습니다. 네, 말씀 너무 잘 들었고요. 여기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